아니, 왜 그렇게 빅토리아 시크릿에 집착해요?
옛날에 그런 걸 잘 못 사 입었고 나의 로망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?
이유가 그밖에 없어요?
있는데 말하고 싶지 않아.
뭔데?
너무 수치스러운 드라마인데.
아, 말해봐.
나는 할머니랑 살았잖아. 할머니가 시장에서 팬티를 <laughs> 팬티를 스물네 살, 다섯 살 그냥 그때까지도 그냥 나는 할머니가 사다 주시면 그거 입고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무지했던 것 같아.
몇 살 때?
맨날 연습하느라 바쁘고 나는 그랬으니까. 팬티가 어떻게 생겼냐면 <laughs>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근데 이만큼은 레이스야. 근데 그때 당시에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바람이 났어. 울면서 왜 그랬냐고 물어보니까 난 너가 <laughs> 여기까지 올라오는 팬티를 입어서 너무 싫대. 너무 쇼크를 먹었어. <laughs> 그래도 나름 뮤지컬 배우라고 어디 나가면 <laughs> 아 그러니까 어쩐지 나한테 어느 날 너는 왜 그런 팬티를 입어? 이러더라고.
띠.
그때 당시에는 이 빅토리아 시크릿이 써있는 반짝이 그 부분을 일부러 보이게 하고 다니는 그런 게 있었어 약간. 근데 나는 그런 걸 할 수는 없었어. 항상 할머니가 <laughs> 사다 주시는 <laughs> 브래지어랑.
아니, 착한 손녀네.
그때 당시에 내가 그 얘기를 딱 들으면서 우리 할머니가 사다 준 거란 말이야. 우리 할머니가.
어, 그건 좀 슬프다.
너무 불쌍하지. 걔야말로 내 손에 죽었었어야 되나 이제. <laughs> 집에 있거나 뭐 그럴 때 여기까지 올라오면 입어. 난 그냥 병행하는 거예요. 빅토리아 시크릿의 그 매력이 있어.
응.
내가 이걸 입으면 기분이 좋아지니까 입는 거지. 그날이 오거나 그럴 때는 걔가 왔다시거든. 여기까지 와가지고 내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레이스라서 통풍도 되니까. <laughs> 그게 뭐야?
도깨비 빤스네. 튼튼하고 짱짱해갖고 있는 거잖아요.
근데 백 년 입지 마. <laughs> 갈아줘. 좀 갈아줘. 싸. 그리고 가격도 저렴해.
팔 때 뭐라고 쳐야 돼? 할머니 팬티 이렇게 쳐야 돼?
하이 웨이스트 복부 레이스 순면 팬티.